그거는 좀 많이 저 왜곡도 많이 돼가 있는 것 같고요.
예. 아, 어쨌든 이분들 입장에서도 사실 뭐 저희가 이제 아니 그렇게 가지 뭐 오해할 필요 없다. 우리 뭐 나름대로 뭐 어, 정해진 어떤 어, 그런 시스템하에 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예. 아주 아 저희 저기 제이티비씨에서 아, 좀 취재 나왔습니다.
어? 어. 뭐, 뭐.
취재라기보다 요즘 이제 뭐 일본산 수산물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이제 걱정이 높잖아요.
음.
방사능이라든 이런 검사를 하나요? 하고 넘겨요?
자, 여기 일본에서요, 방사능 검사를 하고 서류 붙여가지고 한국에 보내지, 그죠?
예. 예, 예. 아, 일본에서 어, 하고. 어, 어.
그러면은 한국에서는 그러면은 한국 대한민국 공무원이 아, 일본에서 보냈으니까 실내 간다.
예. 어.
거의 통과시키는 게 아니고요.
어.
여기서 또 오면은 식약청에서 채취를 해갑니다.
네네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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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갖고 오늘 그 오후 한 두세 시나 채취하면 내일 저녁 다섯 시 되면 통, 그 오케이를 가지고 사에 따라서 통과가 되거든요.
음. 아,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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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국 가졌던데 방사능 있으면은 한국의 식약청에서 그걸 통과시키겠습니까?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아, 예.
그 사람들은 뭐 미국 공무원이에요.
어, 예. 아야.
일본 공무원이에요. 한국 공무원.
아, 뭐 이렇게 그래요. 아, 예. 아니, 그래서 이제 그 사실 이제 그런 약간 의심의 시선도 있어요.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중간에 이제 쓱 빼돌려가지고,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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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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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빼돌려가지고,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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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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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기 씨씨가 이거 세간에서 씨씨가 다 있어요. 그걸 불가, 그걸 불가, 불가능합니다.
아, 그, 아, 아, 불가능해요? 어.
여기 수조에 해놓고는 그 반출한다는 건 불가능.
아, 그거는, 아, 그거는, 아.
왜냐 씨씨가 다 있어. 세간에서 다 봅니다.
아, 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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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스물네 시간 보진 않겠지. 근데 이제 왔다가 자루 딱 해놨다가 쫙쫙쫙 돌리면서 나오지.
음, 어, 어, 어,
막 이런 거는 되지. 일본 차가 그 국제부대에 들어가지고 인천 올라간단 말입니다.
어, 어,
그럼 쭉 갔다가 무슨 그 휴게소 같은 데 들려갖고 차 한 대 한국 차가 갖다 들이대갖고 그거는 뭐, 그런 거는 가능할지는 몰라도, 그냥 몰라요.
어. 아, 들이대가지고, 어. 아하, 아,
근데 그런 건 가능할지는 몰라도.
어, 경찰 올라간다. 야, 찍어, 찍어. 자, 일본 화화차 기사하고 경찰 얘기 중입니다.
근데 진짜 문제는 뭐냐면 밀수를 하면 방사능 검사를 안 해요.
아, 그것도 문제네요.
더 큰 문제입니다.
예.